코코 엄마 퇴근해서 왔는데 어디서 나오나요? 코코씨, 코코 엄마 왔어요. 코코씨 엄마 왔는데요. 코코 어디서 나올까요? 코코씨, 코코씨 어디서 나와? 자고 있는 거야? 어디서 자고 있는 거야? 엄마 퇴근했는데도 모르네. 엄마 왔는데도 코코 모르고 잠만 쿨쿨 자요. 코코, 코코. 방울소리 나는 것 같은데? 어, 방울소리 난다. 코코, 코코. 아, 코코, 엄마 왔지? 들렸어, 엄마 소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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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웬 난리? 웬 난리, 웬 난리. 코코, 엄마 왔잖아, 엄마. 코코, 코코, 코코. 에헤헤헤. 엄마가 엉덩이 두들려주니까 아이 기분 좋아. 에이 기분 좋아. 거기서 계속 잤어. 코코. 건조기에서 건조기 수리 아저씨가 흰 털이 뭉치로 나왔대. 어? 코코 털인가 봐, 코코 털. 코코가 건조기 들어갔다 나왔나? 왜 그랬을까? 응? 코코. 카카. 아유, 팔 아프다. 엄마 또 안 두들겨주니까 또 그만이야? 스탑이야? 코코씨, 밖에 되게 추워. 장난 아니야. 오늘은 잘 잤어? 오빠들 있었지, 집에? 어? 안 심심했지, 그래도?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예쁜 얼굴 보여주세요. 예쁜 얼굴. 카카, 카카. 용하게 그래도 엄마가 오니까 어떻게 알아보고 나오나 모르겠어. 소리도 안 들리는데. 응? 아.